국토부 1차관이 국민들은 서울 전 지역이 규제 지역으로 묶여서 집 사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때 잘 소득을 모아놨다가 나중에 집값 떨어지면 그때 사면 된다. 근데 본인은 분당의 33억 아파트에 살고 계셨습니다. 들어보시죠.
만약에 오르지 않고 유지가 되면 내 소득이 또 계속 벌게 되면 그 돈이 또 쌓이면 또 그때 가서 사면 되거든요. 어차피 기회는 돌아오게 돼 있다고.
어차피 기회는 돌아오게 돼 있다. 나중에 사라. 남일처럼 편하게 얘기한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은 33억의 분당에 아파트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남시 분당구와 백현동, 아, 또 백현동이에요? 백현동 아파트 33억 5천만 원에 매입을 했습니다. 지난해 10월 지금 뭐 배우자 얘기도 나오는데 14억 8천만 원의 전세 계약, 실거래가는 40억, 6억 5천만 원이 뛰었다는 거죠. 배우자의 어떤 갭 투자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이렇게요. 누리꾼들 반응도 한번 보시죠. 본인은 부동산으로 부 이루고 기다리라는 정치인 모습에 환멸, 갭 투자로 큰 돈 번 사람이 양해 부탁한다고. 이게 바로 부동산 정책이 신뢰를 잃는 이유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조규현 변호사님, 너무 쉽게 1차관이 집 없는 우리 서민들의 마음을 좀 어루만지고 공감하지 못하고 너무 쉽게 얘기한 거 아니냐. 지금 못 사면 나중에 사면 되지? 안 떨어져도 그동안 월급 쌓여가니까 나중에 사면 되지? 그 누가 몰라서 못 사요? 그동안 전세값 오르고 전세는 없어지고 월세값 오르고 나중에 혹시 집 살 기회가 왔는데 그때는 집값이 또 이만큼 올라 있으니까 그래서 못 산 거죠. 못 사고 못 사고 못 산 거죠.
그러니까
밥이 없으면 빵 먹으면 되지? 그 발언이랑 뭐가 다르냐라는 게 논란의 본질이에요.
정책 담당자이기 때문에 불안 심리를 완화시키기 위해서 저렇게 말하는 취지는 이해만 됩니다. 근데 이제 실제 받아들이는, 실제 불안감을 느끼는 청년층이나 무주택 서민층이 과연 그렇게 신뢰할 수 있을 만큼 이번 대책이 확실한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지금 문제 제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표현을 하더라도 이 걱정하고 있고 내가 정말 서울이나 수도권 주요 지역의 집을 앞으로 살 수 있을까라는 거를 정말 진심으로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분들에게 크게 위로가 되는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특히 진보 정부에서 강하게 정책의 성공을 확신했지만 실패해왔던 과거의 어떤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 서울 집값은 또 오를 것이다. 이 규제책이 과연 지금 제기하는 만큼 확실한 효과를 거둘 것이냐. 결국에는 공급 대책인데 지금 서울 지역의 97 135만 호 공급 대책이 단계적으로 추진되는 상황이 지금 불붙은 불장을 일시적으로 막아놓은 효과와 공급 대책이 어우러지면서 실제 안정화시켜서 내가 착실하게 돈 벌어서 모아놓으면 몇 년 안에 정말 그렇게 공급되는 주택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살 수 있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인 시각이 있기 때문에 불안해하는 거거든요.
네네. 아니 그리고 일단 그 발언하시는 분이 갭 투자했잖아요. 지금 현 정부가 하고 있는 게 갭 투자는 안 된다 아닙니까? 갭 투자 못하게 다 막아놨잖아요. 근데 본인들은 분당에 그 33억 5천이요? 어떻게 사요? 월급 모아서. 근데 알고 봤더니 아까 CG 한번 다시 띄워주시겠어요? 14억 8천만 원 전세 빼면 실제 투자금은 18억 7천만 원이에요. 근데 그거보다 싸게 사서 올랐다는 거잖아요. 집값도 올랐다는 거잖아요. 아니, 본인들은 갭 투자해서 33억 아파트 부를 일구고 저거 못한 서민들에게는 나중에 사면 되지? 이게 무슨 위로입니까?
그러니까 적어도 지금 뭐 이상경 국토부 차관도 그렇고 지금 정부의 담당자들이 이제 기존 청년들이나 이렇게 볼 때에는 본인들은 이미 그런 방식으로 투자해서 집을 갖고 있고 사다리 걷어차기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쨌든 정책의 방향은 장기적으로 집값 안정화, 그리고 그게 대책이 실행되지 않으면 이 세제 문제까지도 지금 정부에서는 언급하고 있으니까 민주당은 아니지만 이제 그런 상황이라 그러면 뭐 본인들의 이익을 계속 추구하는 방식으로 정책을 펴고 그게 본인의 이해와 결부시켜서 하는 것은 아니고 어쨌든 이 국민 전체를 생각하면서 주거안정 대책을 하겠다는 의지 이 자체까지 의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걸 실제 지금 호언 장담하는 것과 같이 집값을 안정화시켜서 걱정 없이 집 살 수 있는 대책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느냐에 대해서 한번 충분히 더 검토를 하고 지금 이제 추가적으로 또 12월 안에 서울 지역에 대한 뭐 공급 대책을 구체화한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대책을 낸다고 하면 할수록 더 불안해하는 게 부동산 심리이기 때문에 이런 불안 심리의 원인을 정확히 진단을 해서 그것이 위로를 하고 정말 내가 그렇게 정부를 믿고 기다려도 될 만큼 신뢰를 주는 것인지에 대해서 충분히 좀 생각하고 말씀하셔야 될 때라고 봅니다, 지금.
네. 네. 오늘 또 우리 또 김희정 의원께서 국토위 소속인데 국감 질의 순서까지 지금 조정하면서 방송에 나와주셨는데 집값 안 떨어져도 그동안 월급 소득이 모아지니까 그거 모아서 하면 된다라는 저 발언은 위로를 위한 발언이라고 보기에는 국토부 차관이 그거 모르겠습니까?
네. 네.
알면서도 저런 발언한 거 아니냐라는 논란인데 집값이 안 떨어지면 월급을 모아서 33억 5천만 원 집을 살 수 있습니까? 평범한 직장인들이 대출이 안 나오는데 갭투자도 막히는데 그러니까 집 없는 사람들은 집 못 사는 거 알면서도 국토부 차관이 그런 말씀하신 거라 더 논란인 거예요.
아니, 지금 매매를 위한 은행 대출만 묶은 게 아니고요. 정책 대출 받는, 전세자금 대출 받는 것도 다 묶었습니다. 완전히 확 떨어뜨려 가지고 전세도 못 들어가게 만들어서 사는 것도 못 사고 전세도 못 사고 해서 그냥 정말 피 같은 돈 월세로 붓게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첫 번째가 이거잖아요. 이미 나는 다 샀어. 그리고 나는 다 갭 투자했어. 근데 당신들은 하지 마. 이 얘기잖아요. 본인이 바로 그것도 옛날에 샀던 것도 아니고요. 작년에 샀습니다. 작년에 지금 전세 이 돈 가지고 전세 들어가기도 진짜 힘든 거 아니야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 때였는데 딱 뭐냐면 본인 돈은 18억 7천 들고 그다음에 전세를 바로 껴요. 14억 8천. 그렇게 해서 33억 사는데 1년 만에 갭 투자해서 6억 5천 법니다. 1년 만에.
와, 성공했네요.
완전히 성공했죠. 그러고 나서는 야, 남들은 안 돼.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사실은 국토부 차관 올 때도 좀 문제가 있었던 게 뭐냐면,
안 된다고는 안 하시고 월급 모아서 나중에 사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보세요. 기다리면 해결이 되겠는지. 최근 들어서 부동산 정책 발표할 때마다, 잠시 이 화면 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부동산 정책 발표할 때마다 할 때마다 이렇게 올라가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래도 좀 잡히는 게 어느 정도 있었는데 잡히기 뭘 잡혀요. 정부가 발표할 때마다 쭉쭉 올라가는데.
이게 지금 최근 부동산 가격 상승세입니까?
예, 최근 겁니다. 예, 그런데 이게 이유가 있어요.
되게 가파르네요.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 때 한번 보세요. 얼마만큼 올랐는지.
많이 올랐네요.
예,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대통령 때는 이렇게 완만하게 오르고 이명박 대통령 때는 내리고 보통 다른 대통령 때도 완만하게 올랐는데 문재인 대통령 28번 발표하면서
들고 계세요. 들고 계세요. 그렇게 들고 계세요.
쭉 올랐던 게 이제 국민들이 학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기다리면 떨어지는 게 아니라 기다리면 올라갈 텐데 그러면 영원히 내 집 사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그 얘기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본인은 1년 만에 갭 투자해서 6억 5천 벌고 지금 문재인 대통령 시즌2 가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 우리가 전례가 있으니까. 근데 기다려라. 근데 이상경 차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번에 정치권이랑 협약 안 하고 다 이렇게 했는데 뭐냐면 대통령실 관계자들이 자기들은 다 묶어놓고 이미 이렇게 가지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심지어는 이 담당하고 있는 국토교통비서관은 서울의 아파트를 3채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제가 여기 숫자에 적어준 거 있죠.
네.
보도지원비서관은 2채, 민정비서관은 3채, 국토교통비서관은 3채, 그다음에 경제안보비서관 2채, 민정수석도 2채 하면서
다 지금 강남 3구와 마용성에 갖고 있는 거예요?
그 강남 3구와 마용성에도 무조건 하나 들어있고 나머지는 이제 또 다른 동네에 있는 것도 있고 이런데 서울시 전역에 이렇게 하면서 다 묶어버린 거예요. 나머지 사람들은 집 못 사게.
남들은 못 사게.
네. 국무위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실뿐만 아니라 국무위원들도.
오늘 자료 많이 뽑아오셨네요, 김 장관님.
네, 제가 국토교통위원회라서 야, 해도 해도 담당자들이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는 거.
네.
그래놓고선 아니 뭐 기다리면 뭐 사겠죠. 근데 뭐 나는 이미 다 사서 1억에 6억 5천 했는데요. 그 사람이 그냥 국무위원이 아니라 이 부동산 정책을 주관해야 되는 부처의 차관이라는 사실이 슬플 따름입니다. 그리고 정말 속 터지네요.
네.
예.